한 주간도 평안하셨죠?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인사가 이제는 절정에 이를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성탄 이야기 두 번째입니다. 동방 박사들 그 먼 길을 어떻게 왔을까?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가지고 좀 성탄의 의미를 좀 추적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우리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구별되는 독특성이 있다면 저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종교들은 교주의 가르침이 매우 중요하고 또 무덤도 중요하고 템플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그들의 가르침에 의해서 종교가 설립이 되어집니다. 다른 종교들은 그런 어떤 유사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예수님의 가르침보다 예수님이 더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믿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지 예수의 가르침이 구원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소위 말한다면 성인들은 예수의 가르침에 주목을 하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의 가르침보다 예수의 인격, 예수 그분 자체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이게 기독교의 독특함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43살 때요, 이탈리아 밀라노에 살던 루도비코 백작에게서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을 그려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3년간의 작업 끝에 그는 그림의 초본을 완성하고 그것을 친한 친구에게 보여주면서 그림에 대한 소감을 물었습니다. 이때 다빈치의 친구는 예수님의 오른손에 들려있는 잔을 가리키면서 이 잔이 너무나 인상적이고 사실적이라며 마치 진짜 컵 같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갑자기 다빈치는 붓을 들어서 컵을 지워버렸다고 합니다. 당황한 친구가 깜짝 놀라 왜 그러냐고 묻자 다빈치는 유명한 말을 했지요. 아무것도 이 그림에서 그리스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어야 하기 때문이네. 어쩌면 이번 성탄절은 우리가 이런 교훈, 가르침 돌아갈 때라고 생각합니다. 문화적으로 성탄절은 선물을 나눠주고 또 베품의 그런 계절이지만 또 함께 모여서 잘 식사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으로부터 약 700년 전 이사야 선지자는 놀라운 예언을 이사야 7장 14절에 하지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나님의 아들이 처녀를 통해 이 땅에 오신다는 예언입니다. 신약으로 표현하면요, 동정녀 마리아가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하여 낳을 거라는 예언이죠. 그럼 왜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야 했을까요? 이게 참 궁금하지요. 히브리서 4장 14절과 15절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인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몸이 되셔야 합니다. 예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우리처럼 똑같이 힘들고 외롭고 시험을 받기 위해 몸으로 오셔야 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죄인들의 죄에서 구원을 위해서 반드시 그분은 이 땅에 오셔야 한다는 것이죠. 목회를 하면서요, 사람에 대한 결론은요, 사람은 거의 다 비슷하다는 겁니다. 술 공장에서 술을 독한 술, 중간 술, 연한 술로 구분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연한 술이든 중간 술이든 독한 술이든 술은 술이죠. 죄인의 몸에서 태어난 인간은 좀 도덕적이고 또 안 도덕적이고 이런 사람으로 구분이 되어지죠. 어떤 인간도 완벽한 깨끗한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이런 인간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구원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예수의 십자가 사건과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믿게 하는 겁니다. 주관적으로 보면요, 꽤 괜찮은 사람이 예수를 안 믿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또 주관적으로 보면요, 저런 사람이 왜 예수를 믿는가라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뭐 목회자라고 다를 게 있겠습니까? 저 사람 정말 사역자가 아니야. 말은 근사한데 종교적인 언어는 잘 쓰는데 삶과 행위와 결론을 보면요, 전혀 목회자 같지가 않은 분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분들을 하나님의 목사로 세우느냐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겠느냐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교회 일꾼이 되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데 경험을 해보면요, 정말 일꾼이 되지 말아야 할 사람들이 교회 일꾼이 되어서 교회를 힘들게 하는 것들을 보게 되어지죠. 왜 그럴까요? 그걸 은혜라고 합니다. 은혜가 모든 인간에게 공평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대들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탄절은 이 은혜가 임한 날로 기억이 되어야 합니다. 이 은혜를 입은 사람들의 대표적인 사람, 성탄절에 우리가 자주 언급되는 인물들이 있지요. 동방박사들입니다. 이분들은 밤하늘의 별을 연구했던 사람들이죠.
동방 박사들이 사는 고대 사회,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동쪽 사람들은요, 별에 대한 연구를 예술의 경지까지, 학문의 경지까지 끌어올렸고 각자의 별에 매우 독특한 의미 있는 의미를 부여했다고 합니다. 당시 천문학자들은 하늘에서 특이한 사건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그 의미를 땅에서 결과를 찾았다고 하죠. 그래서 별을 연구하던 이 동방 박사들은요, 당시 하늘의 한 신비한 별을 보고 분명 이 땅에서 신비한 일이 일어날 것을 확신하고 그 별을 따라 유대 땅으로 그 먼 길을 떠납니다. 결국 이들은 신비한 별을 추적해서 왕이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죠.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예수님을 찾았다는 것은요, 이번 성탄절에 우리가 신앙 고백적으로 매우 중요한 두 가지 의미를 저는 좀 정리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을 찾는 사람이 있고 찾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수많은 세월 동안 이 땅의 진정한 통치자이며 왕으로 오실 메시아를 어렴풋이 학문으로 연구하면서 기다리던 동방 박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죠. 바로 이상한 별을 통해서 예수님께 인도받는 은혜입니다. 그들은 얼마나 긴 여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을까요? 정말 먼 길을 오직 그 별 하나 보고 그들의 시선은 그 별에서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베들레헴 마을은 매우 분주했습니다. 이 동방 박사들 말고는 하나님께서 자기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 방문하셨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먼 곳에서 찾아온 동방 박사들과 대조적으로 베들레헴, 이 유대인들은요, 어느 누구도 그 밤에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신 그 장소를 방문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관집 식구들도 자신의 집에 찾아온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외양간 동굴 구유에 보냈다는 겁니다. 얼마나 냄새나고 얼마나 지저분한 곳에 왕이신, 만유의 왕이신 예수께서 그곳에서 태어나신 것이죠. 그날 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방문을 목격하지 못하고 찾아오지 못한 사람들은요, 이 동방 박사들보다 나쁜 짓을 더 많이 했거나 악의를 가졌기 때문에 놓친 것일까요? 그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들은 그저 찾지 않았기 때문에 알아채지 못한 것이죠. 왜 그들은 찾지 못했을까요? 삶이 너무 분주합니다. 자신의 삶 속에서 매여 있기 때문에 그런 영광스러운 일이 일어나리라고는 생각조차 못했을 겁니다. 이것은 2000년이 지난 오늘에 이르기까지 별로 바뀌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 찾아서 경배드리기에 너무 바쁘지 않습니까?
우리가 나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심히 마음이 꼬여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삶의 우선순위 세팅이 우리 중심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51년 동안 앞을 보지 못한 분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유명한 안과 의사의 수술 덕분에 생전 처음으로 세상 만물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눈앞에 펼쳐진 세상 만물은요, 그를 압도하고 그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노란색이 이런 색일 줄 몰랐습니다. 그러나 가장 놀라운 색은 빨간색입니다. 이런 빛깔이 있다는 사실이 도저히 믿어지지 않습니다. 하늘에 비행기가 지나간 다음에 하얀 꼬리가 저렇게 아름다운 줄을 몰랐습니다. 밤이면 하늘에 빛나는 별은 너무나 환상적입니다. 선생님, 이 모든 것이 얼마나 멋진 일인지 알고 계셨습니까? 이 안과 의사는 이 대답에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역설적이지만 평생을 눈뜨고 살아온 우리들이 세상을 본다는 것이 얼마나 멋진 일인지 알지를 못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는 눈을 떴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것을 못 보고 삽니다. 평생 어떤 것을 곁에 두고 산다 해도 그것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요, 그것은 우리 삶과 아무런 관련이 없어지죠. 이번 성탄절에 우리는 아기 예수를 만날 수 있을까요? 이번 성탄절에 우리는 어떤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제가 좋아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나라로 올라가시면서 그곳에 뒷문을 열어놓으셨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요, 하늘로 올라가신 주님처럼 신비한 영적인 그런 은혜의 하늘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뭘까요? 뒷문이 예배라는 겁니다. 예배는 하늘문이 극히 짧은 순간 열려서 하늘 보좌에 계신 분이 우리 곁으로 내려온 시간이라고 말하죠. 하늘이 그 손길로 땅을 어루만지고 땅은 하늘을 알게 되고 그 땅에서 하늘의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과 공간의 통합이 예배라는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세속으로 물든 우리들이 하나가 되는 것이 예배라는 것이죠. 유대인의 왕, 영혼을 호령하는 구세주, 하늘나라의 천군 천사를 호령하는 영광의 통치자, 하늘의 모든 광채가 예수님으로 모아지는 것을 누리는 것이 예배라고 우리는 믿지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영광스러운 예배를 우리에게 허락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성탄절에 오신 겁니다. 내년 예배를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배가 시끄럽습니다. 너무 예배가 예수 그리스도보다는 우리의 감정을 터치하고 상황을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조금 교회만은 좀 호젓해야 되지 않을까요? 좀 교회만은 성스러운 분위기, 이것이 종교적인 냄새 그 의미는 아니고요. 조금 교회가 조금 달라져야 된다, 예배가 달라져야 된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을 경배하는 예배 가운데 내 영혼이 하늘로 올라간 경험이 많아, 또 많이 저는 누렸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그분을 찾고 또 찾고 내 영혼의 갈급함으로 전심으로 그분을 구했던 경험이 많이 있지요. 그때는요, 예배당 의자에 엉덩이만 걸쳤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죽기보다 싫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분을 경험했더니요, 더욱 알고 싶은 거룩한 갈증이 생겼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면요, 그분을 다시 보게 되기를 소망하는 자가 되어지죠. 우리가 우물가의 여인의 대표적인 특징이 무엇입니까? 갈급함이잖아요. 세상에 대한 갈급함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갈급함이죠. 더 알고 싶고요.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너무 우리의 신앙이 밋밋하지 않습니까? 저는 참 현대의 신자들의 신앙에 대해서 굉장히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좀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너무 밋밋하고 너무 자기중심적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성탄절이 수많은 날들 속에 가장 선물을 많이 주고받으며 가족들이 식사하는 날로 전락해버린 거. 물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그러나 이날의 주인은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내년에는 12월 25일 날 성탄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좀 더 그날만큼은 예수의 탄생을 주목할 수 있도록이요. 성탄절은 정말 위대한 날입니다. 위대한 교회에서 위대한 아기 예수를 경배한 날이 성탄절이죠. 이 위대한 아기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그 먼 길, 별을 연구하던 동방 박사들이 찾아온 그 위대한 날이죠. 두 번째, 우리가 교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성탄절에 가장 좋은 선물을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의미 없이 습관적으로 예물을 드리는 분들이 있죠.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를 찾아가서 경배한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대접했는지를 보여줍니다. 11절에 이런 말이 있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가져온 선물 세 가지가 아주 유명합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죠.
이 세 가지는 고대 사회에서는 왕이나 신에게 드리는 그들에게 가장 적합한 선물, 예물이라고 여겨졌던 물건들입니다. 한마디로 동방 박사들이 이 세 가지 예물을 가지고 왔다는 것은요, 아기 예수님을 신으로, 만유의 왕으로 인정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아기 예수께 적합한 선물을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런데 동방 박사들은 별을 보고 가는 도중에 잠시 혼돈이 와서 헤롯을 찾아간다고 합니다. 왜 그들은 혼돈이 왔을까요? 불완전한 자신들의 계시를 믿고 하나님께서 허락한 특별 계시의 이 별을 놓쳐버린 겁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이런 일 종종 있죠. 저도 종종 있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내 목회를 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를 잃어버릴 때가 있죠. 설교에 집중하다 보니까 예수가, 또 목회 행정에 집중하다 보니까 예수가, 교회를 살리려다 보니까 예수가 사라지니까 허덕이고 지치고 엉뚱한 길로 헤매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우리는 계시, 특별 계시와 일반 계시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좀 더 특별 계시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이죠. 내 생각과 내 주장과 내 선택이 내 감정과 내가 처한 상황에서 내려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하나님이 스톱하라 하시면 그때까지 움직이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조급합니다. 판단이 매우 신속하게 내려지죠. 2년, 3년의 세월이 없어져 버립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도요, 보통 3년이 맥시멈이라는 말들을 하는 것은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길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방황할 때는요, 멈추어야 합니다. 결정하면 안 됩니다. 예수를 다시 보셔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요, 동방 박사들은 출발할 때 가져간 황금 유향 몰약을 헤롯에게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이 사실 한번 묵상해 봅니다. 저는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만약에 헤롯이 동방 박사들의 섬겨야 할 왕이고 가장 존귀한 자였다면 당연히 동방 박사들은 헤롯에게 이 세 개의 선물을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생각하기에 헤롯은 자기들이 섬겨야 할 왕이 아니라는 결론을 짓습니다. 만나보니까, 경험해보니까, 예배를 드려보니까 이 교회가 아니에요. 설교를 들어보니까 목사의 설교가 아니에요. 그러면 드려야 할 예물을 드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결국은 아기 예수를 만나 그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저는 예물의 가치는 어떻게 나타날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헌금의 가치는 어디에서 발견할 수 있을까요? 받아야 할 분이 받을 때입니다. 정말 나의 것을 가장 아름답게 받으신 분이 받을 때 나의 예물의 가치가 드러나죠. 생각해 보십시다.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함부로 가치 없는 것에 주는 인생처럼 허무한 인생은 없지요. 내가 드린 것을 받아야 할 분이 누구냐에 따라서 모든 가치가 입증됩니다. 제가 12월이면 우리 교회 사역을 22년을 하게 되어집니다. 많이 생각하면 열매가 없고 또 허망한 일들, 시간들이 많아 있지만 그래도 나는 감사한 것은요, 내가 드려야 할 분에게 내 인생의 시간들, 소중한 시간을 드렸다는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앞으로 몇 년을 더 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요, 정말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시간들, 그리고 내 삶의 가장 중요한 것들을 그분께 드렸고 우리 교회와 함께 했다는 것이 얼마나 저에게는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어려운 길이었지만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은요, 내 가치가, 내 목회가 하나님께 드려졌기에 마땅히 내 가치도 영광스럽고 의미 있는 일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번 성탄절에 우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들의 가치는 바로 여기에서 판가름됩니다. 아기 예수께 예물을 드린 동방박사들의 모습을 보면서요, 제 머릿속에 빌라도와 로마 군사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빌라도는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드렸던 것과는 매우 다른 선물을, 예물을 우리 예수님께 드리죠. 마태복음 21장 29절에 이런 말씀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놀랍게도 빌라도의 병사들은요, 동방 박사들 이후 처음으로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부릅니다. 호칭은 맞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을 찾았을 때, 그들이 예수님을 찾았을 때는요, 밝은 별이 빛나는 참으로 놀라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축복의 밤이었습니다. 그런데 빌라도의 군사들에게는요, 이 세상에서 경험하기 어려운 짙은 어둠이 깔린 밤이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물의 가치입니다. 우리의 희생의 가치입니다. 우리의 삶의 헌신의 가치이죠. 신자들은 성탄절인 12월에 손해를 많이 봅니다. 제 아내는 12월 24일이 생일이기에 12월에 지금까지 생일을 거의 못 해봤습니다. 근데 장사익이라는 소리꾼이 있습니다. 그분이 부른 우리는 서로 만나 무엇을 버릴까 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저는 제목이 참 충격적이라고 생각해서 이 노래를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왜 충격적이었냐면요, 우리는 서로 만날 때 우리는 서로 만나 무엇을 얻을까에 주목합니다. 우리는 만남을 통해 내가 채워주고 부유해지길 꿈꾸지요. 내가 무엇인가를 얻을 수 있는 그 사람이 나에게는 좋은 사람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유익을 얻을 수 있는 그 만남이 소중한 만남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만남에서 손해보다는 이득을 원합니다. 그런데 장사익의 노래는 거꾸로 우리는 서로 만나 무엇을 버릴까를 말합니다. 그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세요. 바다 그리워 깊은 바다 그리워, 남한강은 남에서 흐르고 북한강은 북에서 흐른다. 흐르다가 두물머리 너른들에서 남한강은 남을 버리고 북한강은 북을 버리고, 아 두물머리 너른들에서 한강되어 흐르네. 아름다운 사람아, 사랑하는 사람아, 우리는 서로 만나 무엇을 버릴까? 설레는 두물머리 깊은 물에서 우리는 서로 만나 무엇을 버릴까? 바다 그리워 푸른 바다 그리워, 우리는 서로 만나 무엇을 버릴까? 바다 그리워 푸른 바다 그리워, 우리는 서로 만나 무엇을 버릴까? 북한강은 북한강을 버렸기에 한강이 되고 남한강은 남한강을 버렸기에 한강이 된다고 하죠. 이 질문을 한번 이 성탄절에 여러분에게 던져보십시오. 우리는 서로 만날 때 무엇을 버렸을까요? 여러분 이 교회에 오면서 무엇을 버렸습니까? 얻지 못해서 안 달라고 있지 않습니까? 도망가고 싶지 않습니까? 오늘 주제입니다. 동방박사들은 그 먼 길을 어떻게 왔을까? 그들은 아기 예수님께 이득을 보려지 아니하고 버리기 위해서 그 먼 길을 왔지요. 인생 참 먼 길을 찾아옵니다. 저도 이 나이 되니까 목회가 뭔지 알 것 같아요. 설교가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을 볼 줄 아는 눈이 생겼어요. 참 먼 길 왔지요. 많은 이별과 헤어짐과 많은 오해와 많은 어려움과 슬픈 눈물을 겪으면서요, 그 먼 길을 오면서요, 이제 예수를 제대로 믿는 게 뭔지를 알아요. 설교가 뭔지를 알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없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닫는 게 중요합니다. 먼 길을 가는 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너무 짧은 길, 쇼길, 그거 신앙에 도움되지 않습니다. 먼 길이지만 주님 바라보면서 힘들지만 그 길을 찾아오는 게 신앙입니다. 마치 예수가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우리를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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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오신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만나 무엇을 버렸을까요? 여러분은 저를 만나 무엇을 버렸습니까? 여러분 이 교회를 만나 무엇을 버리고 있습니까? 혹시 얻은 것이 없다고 여러분 마음속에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이제는 버려야 합니다. 왜요? 우리는 버리면 자신을 잃어버릴 것 같아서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누구와 만나도 자기의 고집을 주장합니다.
정말 고집을 꺾는 분을 제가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어떤 은퇴하신 목사님 이런 말을 합니다. 집을 판 사람은 많이 만났습니다. 결혼 반지를 하나님께 바친 사람은 많이 만났습니다. 그런데 성품을, 성질을 바친 분은 없습니다. 누구와 만나도 자기를 버릴 줄 아는 그분이 정말 예수를 믿는 거죠. 쉬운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이게 예수 믿는 방법입니다. 이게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죠. 교회에서도 철저하게 여기까지만 희생합니다. 포기합니다. 봉사하겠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자신의 삶이 무언가 두렵기 때문에. 근데 거기까지 넘어가야 합니다. 그래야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늘 그 모습에서 늘 방향을 바꾸는 우리, 한 번 더 걸어가면요, 한 번 더 힘을 내서 용기를 내서 걸음을 뛰면요, 새로운 세계가 보이는데 우리는 그걸 못하고 있죠. 그 다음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인생은요, 기록이 항상 옆으로 이어집니다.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어느 교회를 섬겼습니다. 3개, 4개, 5개의 교회는 있지만 한 교회를 위해 쌓아 올린 그것은요, 왜 못할까요? 그 다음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바로 우리의 모습이죠. 그래서 먼 길을 못 갑니다. 근데 성경은요, 버림을 통해서 얻어진다고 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썩어서 열매를 맺는다고 하죠. 나를 버릴 때, 나를 잃어버릴 때 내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요, 내가 주님과 연합된 그런 더 큰 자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이 내 속에 들어와서 녹기 때문에 내 희생과 내 버림은요, 이런 엄청난 사건을 만들어내어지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이후 이번 성탄절은 여러분들에게 몇 번째입니까? 혹시 성탄절에 너무 익숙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이번 성탄절에 우리가 드릴 몰약과 유향과 황금 무엇일까요? 로마서 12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세상에 드리기 쉽지 않은 것이 몸입니다. 입으로는 다 합니다. 그런데 몸으로 드리는 예배는 쉽지 않죠. 몸으로 드리는 희생 쉽지 않죠. 몸에 밴 성품을 드리기가 쉽지 않죠. 몸으로 살아온 습관을 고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함축한 것이 뭐냐면 몸입니다. 몸을 드리라고 합니다. 그게 예배라고 합니다. 이번 성탄절에 우리가 다시 한번 먼 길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너무 쇼컷, 너무 쉬운 길 택하지 마시고 비록 이것이 먼 길이라 하더라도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늦은 길이라 하더라도 동방 박사들이 찾아와서 예수를 만났던 것처럼 그런 이번 성탄절 예수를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성탄에 한번 우리가 기도 제목이기도 하지만 좀 한번 생각해 볼 것이죠. 첫째, 아기 예수를 찾아 그 먼 길을 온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도 다시 먼 길을 좀 신발끈을 매고 찾아갔으면 합니다. 두 번째는 이번 성탄절의 황금 유향 몰약이 무엇일까요? 이건 우리의 몸의 헌신이고 몸의 희생이죠. 세 번째입니다. 이번 성탄절에 우리는 서로 만나 무엇을 얻을까가 아니라 내가 이분을 만나 무엇을 버릴까, 이 교회를 만나 무엇을 버릴까, 그렇게 좀 더 버려지는 모습, 좀 더 희생해지는 모습, 자기 주장, 자기 가치관, 자기 철학, 자기 내용적 삶을 좀 더 내려놓는, 그래서 좀 더 예수를 만나는 그런 성탄절 되기를 원합니다. 행복한 성탄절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